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아, 무량수경 사십팔 대원 중에 제십구 대원인 문명발심원과 임종접인원에 관해 간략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명발심원이란 아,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발심을 한다, 깨닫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낸다 하는 것과, 중생들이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염불하여 임종의 때에는 불보살님이 극락세계로 인도한다, 접인한다 하는 그런 원이 되겠습니다. 제십구 원 문명발심원과 임종접인원이 되겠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부처가 될 적에, 즉 법장보살이 아미타 부처님이 될 적에 시방의 세계의 중생들이 저희 명호를 듣고서, 저희 명호란 아미타불이란 그런 명호를 듣고서 보리심을 발하여 여러 공덕을 닦고 육바라밀을 봉행하여 굳건히 물러나지 않으며 또 일체 선근을 회향하여 저희 국토에 태어나기를 발원하도록 하겠나이다. 일심으로 저를 염하여 밤낮으로 끊어지지 않는다면 목숨이 다하는 때에 저는 여러 보살 성중들과 함께 그 사람 앞에 나타나 맞이하여 아주 짧은 시간에 곧 저희 국토에 태어나 불퇴전지 보살이 되도록 하겠나이다. 만약 이 서원을 이루지 못한다면 정각을 성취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서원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법장보살님이 아미타 부처님 부처가 될 적에 시방세계의 일체 중생들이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보리심을 발하여서 갖가지 공덕을 닦고 육바라밀을 봉행하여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등 육바라밀을 봉행하여 받들어 행해 굳건히 물러나지 아니하며 또 일체의 선근을 행하여 그동안 중생들이 착한 선근 공덕을 지어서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하고 회향하여 저희 국토에 태어나기를, 즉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하도록 하겠나이다 라고 하신 내용입니다. 또 일심으로 저를 염하여, 즉 아미타 부처님을 염하여 밤낮으로 염하는 것이 끊어지지 않는다면 그 염하는 사람이 목숨이 다하는 때에, 즉 임종의 때에 저는 여러 보살 성중들과 함께, 즉 아미타 부처님은 아, 관세음보살님, 대세지보살님 등 극락의 성중들과 함께 그 임종자의 앞에 나타나 그 임종자를 맞이하여서 아주 짧은 시간에 저희 국토, 즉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태어나서 깨달음에 물러나지 않는 불퇴전지 보살이 되도록 하겠다고 서원하신 내용입니다. 만약에 이와 같은 서원을 이루지 못한다면 정각을 이루지 않겠나이다, 즉 깨달음을 이루지 않겠나이다 라고, 성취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서원하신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미 법장보살님은 이가 서방정토 극락세계의 아미타 부처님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들이 부처님의 명호를 열심히 염하면 임종의 때에 반드시 보살 성중들과 함께 아미타 부처님께서 마중을 오신다 하는 것은 확실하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